뉴비 채광하러 가? 채광이요? 아, 그거 검 잘못 수리한 거였지. 근데 채광이 뭐예요? 곡괭이로 원석 캐는 건데 은근 쏠쏠해. 오, 저도 할 수 있나요? 당연하지. 아, 근데 곡괭이 있어야 되죠. 뉴비 무기는 이미 곡괭이에 가까워. 아, 자, 그럼 채광하러 가자. 이 광산에서 채광하면 돼. 바로 시작하시죠. 우와, 금이다. 어, 벌써요? 왜 난 안 나와? 뉴비도 방향을 바꿔봐. 아니요, 한 우물만 팔 겁니다. 대박 아니면 쪽박이겠다. 사파이어다. 오, 루비! 아, 안 해! 뉴비 조금만 더 파봐. 여태까지 한 게 아깝잖아. 아, 다른 방향으로 팔까요? 나는 파던 방향이 좋을 것 같아. 좋아요, 다시! <laughs> 그럼 나도! 오, 에메랄드! 아우, 팔짜리. 아우, 자수정? 아, 진짜 안 해! 힘내, 뉴비. 이거 내가 다 줄게. 에, 이걸 주신다고요? 원석 자체는 많이 안 비싸. 개당 오십 골드 하나? 어, 그래도 감사합니다. 와, 뉴비 근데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? 그러니까요.